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바이오 플러스요.
다시 한번요.
바이오 플러스.
바이오 플러스요.
바이오 플러스. 플러스. 네.
매수가랑 비중이요?
어, 칠천구백 원에 이십 퍼센트인데.
음, 어, 제가 했던 상담 계속 보셨어요? 오늘?
자주는 못 봤어요, 제가.
오늘!
오늘은 봤죠.
오늘 상담한 거 계속 들으셨어요? 음, 이거 왜 물린지 이제 이해가 되세요, 혹시?
네네.
제가 상담한 거 듣고?
네. 예.
어, 자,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잘, 잘, 잘 모르고 그때는 좀 들었죠.
잘 모르니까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 그냥. 어, 이제, 이제 지금부터 들으시면 돼요.
네네.
왜냐하면 앞으로 이렇게 매매 안 하시면 되거든요.
네.
어, 올라갈 때 먹을 게 많은 종목을 사야 돼요, 우리가. 그죠?
네네.
올라갈 때 먹을 게 많아야 되고, 어, 이제 내려갈 때는 덜 물리는 자리로 가야 되는데, 바이오플러스라고 하는 기업은요, 팔천오백 원을 넘어가기를 힘들어해요. 얘가 팔천오백 원 넘어가기를 힘들어하는 게 지난 흔적을 보면서 알 수 있잖아요.
네.
얘가 팔천오백 원쯤 되니까 빠졌잖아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근데 얘는 내려가게 되면요, 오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까지 내려가면은 저기선 또 내려가기가 힘든가 봐요.
네.
자꾸 올라가려고 그래요. 그럼 우리가 이 바이오플러스라는 기업을 산다라고 했을 때 어, 팔천 원에 사는 게 돈을 벌겠습니까?
음.
오천 원에 사는 게 돈을 벌겠습니까?
오천 원에 산 게 보죠.
그러니까요.
음.
제가 지금 답답해 죽을 지경이라니까요, 오늘. 여기 왜 사가지고 다들 돈 벌려고 하는지 난 진짜 답답해 죽을 지경이에요. 답답해 죽을 지경. 여기에 사서 왜 돈을 벌려고 해요? 자꾸 다들 눌리고 싶어서 사는 거밖에 더 됩니까, 이 자리가. 그러니까 이 자리는 먹을 건 얼마 없는데 자꾸 빠지면 반토막 나버리는 그런 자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음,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칠천구백 원 살 이유가 없는 기업인 거죠.
네.
그럼 칠천구백 원에 살 기업이 아니라고 한다면 칠천구백 원까지 올라와주면 팔 기회를 주는 겁니다.
네.
그냥 이거는 그냥 고민할 게 없이 지금 이 반등이 좀 이어진다면 어, 팔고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 이 기업 자체는요, 뭐, 뭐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이제 그 기능성 약품부터 해가지고 제약 바이오 이런 쪽으로 엮여 있는데 실적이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면들이 이제 급등을 하게 만들었는데 어, 이런 급등세가 계속해서 올라가기가 좀 힘들 겁니다.
네.
팔천 원부터 얘가 힘들어한다는 거 아까 설명해 드렸잖아요. 지난 흔적을 보면서, 그죠? 이번에 기적처럼 팔천 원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기적이라는 게 쉽게 일어나는 것은 아니잖아요.
네네.
그죠? 그 우리는 평범함 속에서 돈을 버는 게 낫지 기적을 바라고 돈을 버는 건 별로 좀 좋지 않은 투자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관점에서 팔천 원대부터는 매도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게 좋다.
그렇죠.
비중을 절반 정도 줄여버리시라 팔천 원 넘어가는 그 순간에 매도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이게 이제 빠져내려가면 또 오천 원입니다. 또. 그러니까 또 오천 원까지 물려있는 것보다는 손실이 좀 나더라도 팔고 밑에서 다시 사는 게 좀 낫지 않을까요? 쉽게 생각하면 여기서 떨어질 때 한 오 퍼센트 손절을 하고 밑으로 내려가서 오천 원에 사면은 다시 칠천 원까지 올라갔을 때 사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자그마치 사십 퍼센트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손실 조금 난다는 게 두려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칠천 원 무너질 때 비중을 마찬가지로 칠천 원 무너지면 절반 줄이신 다음에 오천 원 이하로 내려가거나 오천오백 원 이하로 빠진다면은 그때 비중을 다시 늘릴 수 있도록 오천오백 원이나 오천 원까지 떨어지면 다시 한번 전화를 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돈 잘 버는 기업인데 싸게 사야죠.
네.
그러니까 오천오백 원, 오천 원까지 빠지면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 되고 칠천 원에서는 비중을 절반 정도 줄이시라. 그리고 올라가게 되면은 팔천 원대 또는 본전에서 절반 정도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팔천오백 원대 매도하시라. 이런 전략을 드릴게요. 그리고 위로 두, 두 번 매도, 아래쪽으로 한 번 매도한 다음에 밑에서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이거 배우신 걸로 다음번 매매할 때 잘 한번 해보세요.